공동선대위 출범 연설을 동대문을 민병두 후보에게 듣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민병두 후보입니다. 오는 4월 11일은 이명박 대통령 심판의 날입니다. 아울러 홍준표 후보를 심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홍준표 후보는 지난 4년간 집권당의 당대표, 원내대표, 최고위원을 역임했습니다. MB 정권의 실세입니다. MB 정권의 실정에서 민생 파탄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이고 제1의 실정의 제1의 책임자이기 때문에 오는 4월 11일 날은 이명박, 홍준표를 동반 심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정치인은 국민을 섬기는 정치를 해야 합니다. 군림하는 정치를 하면은 안 됩니다. 주민들 속에서, 지역의 서민들 속에서 지역의 서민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깨닫고 그것을 통해서 나라 살림을 펴가야 합니다. 근데 지난 11년간 홍준표 후보는 지역은 돌보지 않고 중앙정치에만 몰두했습니다. 동북부의 뿌리였던, 동북부의 중심이었던 동대문구는 지금 낙후하고 이웃 중랑구, 성동구, 광진구는 쭉쭉 뻗어가는데 동대문구만 낙후했습니다. 이제 동대문구에서 입법 권력, 국회 권력을 바꿔야 합니다. 서울에서 지난 88년 서울선거구제가 부활된 이후 단 한 번도 보수 정당이 권력을 빼앗기지 않고 민주정당이 한 번도 권력을 차지하지 못한 곳이 이 동대문 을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 결과 동대문은 서울에서 가장 낙후된 지역이 됐습니다. 이제 표로 심판해야 합니다. 이제 한 번은 갈아야 합니다. 동대문의 변화를 위해서 새로운 젊은 후보, 저 민병두 후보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11년간 홍준표 후보의 성적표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경전철 면목선 착공됐습니까? 지난 11년간 선거 때마다 경전철 면목선 착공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착공 안 됐습니다. 2012년 정부 예산, 회계연도 정부 예산안에 경전철 면목선 토지 수용 예산이 단 한 푼도 책정되지 않고 국회에서 통과된 최종안에도 경전철 면목선 토지 수용 예산이 전혀 배정되지 않았는데 홍준표 후보는 지금까지 주민 여러분을 기만했습니다. 2012년부터 토지 수용이 시작된다고 주민을 현혹시키고 주민을 기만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 우리 동대문구에는 우수 공립고등학교가 없습니다. 우수 인문계 학교가 없습니다. 좋은 학군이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대문의 주민들은 동대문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동대문이 갖고 있는 결정적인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홍준표 후보는 전농 7구역에 특목고를 유치한다고 해다 실패로 돌아갔고, 현대그룹에다가 과학고를 유치해달라고 청탁을 했는데 그것조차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도 지금 홍준표 후보는 현대그룹이 과학고를 지어주기로 했는데 곽노현 교육감이 반대한다고 주민들을 현혹시키고 기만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바로 현대재단에 전화를 걸어보십시오. 현대그룹에서는 그런 계획이 없다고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왜 우리 동대문구 전농동에 강남 아이들이 들어갈 수 있는, 강남 아이들이 주로 들어가는 과학고를 저주합니까? 우리 동대문 아이들이 좋은 공립계, 좋은 인문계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좋은 대학 갈 수 있도록 제가 추진하겠습니다. 홍준표 후보 중랑천에 백기를 띄우겠다고 했습니다. 갈수기에 중랑천 수심이 30cm가 안 됩니다. 밑바닥이 보입니다. 거기에 어떻게 배를 띄웁니까? 종이배를 띄웁니까? 결국 오세훈 시장이 재선되자마자 서울시 재정적자를 이유로 가장 먼저 포기한 사업입니다. 이제 동대문 주민들은 홍준표 후보의 지난 11년을 확실히 평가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아울러 홍준표 후보와 검찰에 질문하는 바입니다. 중앙선관위가 지난 3월 13일 홍준표 후보에게 홍준표 후보의 고등학교 후배가 불법 정치자금 5천만 원을 갖다가 후원했다는 이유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홍준표 후보의 후배는 정치자금 후원 한도인 500만 원을 어기고 5천만 원을 10명의 이름으로 쪼개서 후원을 했습니다. 저도 국회의원을 해봤습니다. 10만 원만 누가 후원을 해도 일일이 확인해서 감사 전화를 합니다. 남 모르는 사람이 10명이 500만 원씩 후원을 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본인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확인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검찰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진상을 조사하고 빨리 규명하고 설명을 해줘야 합니다. 불법 정치자금 5천만 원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나중에 결국 국회의원 재선거를 할지도 모르는 상황이 됩니다. 검찰은 우리 동대문구 주민의 알 권리를 확실히 보장하고 올바른 투표를 할 수 있도록 이 부분에 관해서 조속히 진실을 규명하고 수사에 착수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4월 11일 날은 별이 빛나는 밤이 아니라 표가 빛나는 밤이 될 것입니다. 이 지역에서 30년 만에 동대문 갑과 을의 후보가 동반 당선되는 새로운 역사를 만듭시다. 감사합니다.